안녕하세요, 아리미입니다. 드디어 왔습니다. 한정판 리온 카인 청하 피규어, 메탈릭 신비금비 피규어, 표정이 다른 고스트들, 그리고 에이알 카드가 들어있는 변신합체 스마트 피규어 에이알 카드 세트 일! 상자가 되게 크죠? 카인이랑 청하 드디어 나왔다. 피규어가. 에이알 카드가 왜 이렇게 흐트러져 있지? 바로 뜯어봅시다. 리온이 카드가 반짝반짝하니 예쁘죠? 잠깐만. 세피리 카드의 힘으로 귀신들을 물리치는 아이디스의 퇴마사? 아이기스 아니에요? 오타났네. 내면에 카인이라는 악한 영혼을 품고 있다. 다음은 카인 카드! 한낱 아이기스의 힘, 나를 이길 순 없다. 크크. 리온의 또 다른 인격. 정신력이 약해지거나 밤의 기운이 강해지면 카인의 인격이 깨어난다. 청하! 얘 어디 갔냐 도대체 강림이랑. 신비! 금비! 오, 모래 군주 미라의 카드. 라미아시여, 모든 준비가 끝났나이다. 주술사 느낌의 망토를 입고 있는 파라오, 라미아를 섬기는 정체불명의 악귀래요. 빨간마스크? 맨드레이크? 우렁각시! 요거 에이알은 나중에 해보고 일단 피규어! 청하, 카인, 리온, 메탈릭 신비, 메탈릭 금비. 먼저 리온이. 해맑게 웃고 있는 리온이 피규어. 왜 이렇게 귀엽냐? 뭔가 볼이 토실토실한 게 되게 귀여운데? 그리고 요거 이렇게 뽑힙니다, 여러분. 신기하죠? 옷을 바꿔 입힐 수 있어. 얘네랑 귀신이랑도 가능하겠죠? 집에 있는 다른 리온이 피규어들. 확실히 이번에 나온 얘가 좀 더 퀄리티가 좋아 보이죠? 눈도 선명하고 더 디테일하게 옷도 이렇게 구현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얘는 뭔가 어린 리온이 같다, 이렇게 있으니까. <laughs> 얘는 왜 이렇게 머리가 삐죽삐죽하냐? <laughs> 윙크하고 있는 게 귀엽긴 한데 아무튼 너무 귀엽죠? 이 피규어 너무 귀여워. 다음은 카인 피규어. 뭔가 아까 리온이랑 다르게 사악해 보이죠? 머리도 되게 디테일하네. 머리 스타일도. 오, 무서워. 리온이랑 카인. 리온이가 카인 되니까 진짜 인격이 완전 바뀌어가지고 전투력도 훨씬 세고 완전 사악하더라고요. 쌍둥이처럼 귀엽다, 이렇게 같이 놔두고 보니까.
나한테서 떨어져. 나한테서 떨어질 수 없어. 네 몸은 내 거야. 헤헤헤헤. <laughs> 다음은 청하. 청하 왜 저렇게 단아하냐? 뭔가 다소곳하네. <laughs> 청하 피규어가 드디어 나왔네요. 어떻게 나올지 되게 궁금했는데 요렇게 나왔네요. <laughs> 다소곳하다 뭔가. 피규어가 디테일이 되게 좋다. 얘도 이렇게 머리가 뽑혀요. 야! 여기에다가 리온이 얼굴을 꼽으면 <laughs> 이게 뭐야? 리온이한테 <laughs> 청하 옷 입히니까 은근히 잘 어울린다. <laughs> 그러면은 아이기스 옷에다가 청하 얼굴을 꼽으면 오! 아이기스 대원이 된 청하. 이거 은근히 잘 어울리는데 이게 이 옷이? 테마복이? 하리야, 강림이 내 거야. 안 돼! 다음은 메탈릭 신비금비. 와, 조명 받으니까 진짜 번쩍번쩍하네요. <laughs> 광이 진짜 살아있다. 반짝반짝하니 예쁘네, 피규어가. 손에 묻는 건 아니지? 그렇진 않네요. <laughs> 야들아, 내 몸에서 빛이 난다. 어떻노? 예쁘제? 오, 금비도 예쁘다. 뭐라고? 신빈이 내한테 반했나? 어? 오, 오, 나 사실 금비도 좋아해. 뭐라고? <laughs> 표정이 다른 미라, 빨간마스크, 맨드레이크, 우렁각시. 미라랑 맨드레이크는 왜 이렇게 화가 나 있냐? <laughs> 아니, 맨드레이크 이렇게 인상 쓰고 있는 거 되게 귀엽네. 그리고 이거 빨간마스크 마스크 쓰고 있어. 신기하니? 우렁각시는 웃고 있는 표정이네요. 고스트 서클들! 고스트 서클로 목소리를 들어봅시다. 얘네는 원래 있던 건데 사운드가 좀 다르려나? 먼저 궁금한 카인이랑 청하부터 리얼 사운드를 들어봅시다. 카인부터 들어볼까요?
어둠과 하나가 되어라! 차!
한 번 더.
듣던 것과는 달리 엉망이네.
누구한테 하는 말이지? 강림이한테 하는 말인가?
나와 맞서 싸우겠다고.
요렇게 세 가지인가?
어둠과 하나가 되어.
요렇게 세 가지 소리가 나네요. 다음은 청하! 청하 고스트 서클 놓고
안녕? 나는 기도청이라고 해.
오, 자기를 소개했어. 귀도청이라고. 아, 다들 이름에 앞끝? 아니, <laughs> 이름에 앞글자를 붙이는구나. 그러면 강림이는 귀도강이 되겠네? 한 번 더.
하리, 너 내가 신경 쓰이지?
당연히 신경 쓰이지. 네가 강림이 앞에서 알짱대니까. 한 번 더.
그래, 맞아. 나 강림이 좋아해.
안 돼, 좋아하지 마! 다음은 리온이.
안녕, 나는 리온. 대체의 아이기스의 이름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오, 축복해주는 착한 리온이. 확실히 카인이랑 다르다, 그쵸?
이제부턴 내가 널 지켜줄게.
헉! 지켜준대. 하리한테 하는 말인가? 다음은 신비. 에이, 꺼버렸다.
신비님에게 맡겨! 이 신비님이 나설 차례군. 귀신을 승천시키면 소원을 들어줄게.
와, 이 말 되게 오랜만에 듣는 것 같다. 다음은 금비.
반갑대. 내하고 놀자. 엄마야, 내 심장이 터집힌다.
<laughs>
나는 귀여운 여자 도깨비 금비다.
요렇게 세 가지 사운드. 자, 그러면은 요거 에이알 카드를 한번 해봅시다. 우렁각시 안 되고 뿌리개수 맨드레이크 되는데 이거 왠지 이거 혹시 고스트 오디션 영상 나오는 거 아니야? 맨드레이크, 빨간마스크, 미라가 안 되네. 아쉽다. 됐으면 좋았을 텐데. 금비 되고 신비 되고 청하도 안 되네. 카인도 다음에 에이알 되는 카드가 나오겠죠? 아쉽지만 요렇게 네 개 카드를 한번 에이알을 해볼게요. 뭐야? 어? 맨드레이크 초! 나무 뿌리! 맨드레이크? 에? 아, 틀린 그림 찾기를 하라고 하네요. <laughs> 제한 시간은 이십 초. 틀린 그림을 모두 찾아야 맨드레이크를 물리칠 수 있어. 오케이, 스타트. 어, 맨드레이크 귀여워. 이거 아니야? 맞잖아, 입 모양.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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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잖아, 단데. 뭐지? <laughs> 어허, 나 틀린 그림 찾기 못해. 빨간마스크. 아, 빨간 마스크가 고스트 오디션이네요. <laughs> 금비해보자. 뭐?
빨리 와보래. 내 방이 이상하대.
뭐 시상?
뭔가 오싹하지 않나? 아, 너무 무섭대. 내 좀 도와줘.
어떻게 도와주노? 금비방 탐색. 제한 시간 안에 금비방을 탐색해 귀신을 찾아줘. 빨리 안 찾으면 귀신이 나올 기다. 아, 이렇게 안을 볼 수 있구나. 오, 신기하죠? 스타트. 어디인데? 자, 저 액자가 귀신인가? 잠깐만. 바닥에 놔두고 해야겠다. 밑에도. 이거 너무 신기하다. 어,
결국 날 못 찾았네.
무서워. 이거 미라손이야, 뭐야. 다시 해보자. 오, 재밌다. 근데 도대체 어디 숨어있지? 어떤 게 귀신이야? 이건가?
엄마야.
오! 맞아. 현악기야. 이건가?
무섭대.
미안, 내가 거울을 깨뿌렸다.
엄마야.
신발인가? 다 찾았어, 그럼? 오!
무섭대.
결국 날 못 찾았네.
몇 마리가 숨어있는데. <laughs> 신비해보자. 뭐야?
어, 여긴 어디지?
지하실인가?
어서 여길 빠져나가자.
어떡해. 어, 무섭다. 어?
어라라, 이게 뭐지?
안을 이렇게 들여다볼 수 있네요. 짱 신기해. 이렇게 화면에 꽉 차게 하면은 절대
절대 돌아보지 말라고? 이게 뭔 말이야?
뒤에 귀신이 쫓아오나?
아우, 몰라. 빨리 나가자.
어! 빨간 마스크.
누구야? 아우, 무서워. 빨리 나가자.
또 튀어나올 것 같아. 어!
아우, 궁금해 미칠 것 같아. 못 참겠다. 야!
아! 아, 깜짝이야. 뒤돌아보지 말라고 했잖아, 신비야. 왜 말을 안 들어? 요렇게 해서 끝이네요. 요렇게 네 가지. 변신합체 스마트 피규어 AR카드 세트 일에 카인이랑 청하 피규어가 있어가지고 아주 만족스러운 소비였던 것 같습니다. 퀄리티가 진짜 좋아요. 그러고 보니까 얘 청하 신발도 색칠돼 있네?
오, 귀여워 피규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아, 아리미 놀이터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잘 가래. 미라 몸통에다가 리온이를 한번 꼽아보자. 오, 빡빡해. 이야, 미라 리온 잘 어울리는데? 포이즌 코브라랑 카인이 싸웠었잖아요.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어, 리온아, 아니 카인이 지렁, 지렁이. 아니, 내 몸 내놔. 몸통만 있어. <laughs> 아니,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아이기스 대원이 된 맨드레이크. 아니, 맨드레이크 너무 귀여워, 표정이. 은근 잘 어울리는 듯? 와, 색깔이 비슷해서 그런지 이것도 좀 잘 어울린다. 내 둘이 바뀌었어. 안녕!